보겠습니다. 자, 헛소리 한번 강퇴 좀 시킬게요. 매도 포지션 잡을 때 됐는데, 자, 어, 야, 언제 들어가야 되냐. 여기서 또 매수를 잡아야 되나, 지금? 이거 추격, 추격 매매 해야 됩니까? 퇴근 개꿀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형들 이거 추격 매매가 아니지. 어, 다시 매수로 왔고, 자, 매도를 잡자. 매도를 잡는데, 칠육이구. 일단 이쯤에다 잡아놓자.
매도 접수.
칠육이구에다가, 늦었어, 늦었어. 내가 지금 컨이 좀 안 좋아, 형님들. 자, 오늘 바로 쌍 십태풍에 탑 먹여서 대패 배우고 애들 대맹이 깨겠습니다, 형님들. 지금 오백 이 상태로만 끝나주면 돼요. 자, 지금 매수 포지션을 제가 칠십육 점 이구에 잡아놨는데, 그러면은 지금 다시 매도로 포지션을 바꿔볼까요? 지금 에스앤피가 지금, 어, 그쵸.
취소 확인.
자, 매도로. 오, 야, 큰일 날 뻔했네. 어, 좆될 뻔했네. 이쯤에서, 야, 이거 추격 매도했으면은 좀 재미 좀 봤겠는데요. 지금이라도 추격 매도해서 단타라도, 단타라도 먹을까? 자, 형님들 쭉 올라갈 거로 보십니까? 자, 일 번 쭉 올라갈 것 같다. 아니다, 도구야. 좀 더 봐라. 이 번. 형님들 어때요? 이거 지금 에스앤피 보면은 너무 좀 계약수가 좀 준 게 느껴지는데 확 가는 거 보고 싶으세요? 와, 이거 봐. 더 떨어지잖아. 추격매도 갔어야 되네. 최저 찍었다. 뚫었다. 뚫었어. 추격매도를 갔어야 되네. 이거 지금 매수 갔으면 좆된 거야. 무조건 매수야. 이거 봐봐, 에스앤피. 음. 이러다가 갑자기 내려가냐 올라가냐. 지금 매수요? 아니죠. 하, 이게 지금 에스앤피가 하락세인데, 어, 매도 추세잖아. 그러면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지.
매도 접수.
어, 매도 타이밍 자꾸 들어가야지. 어, 칠십육 점 이 체결됐고, 어, 여기서 올라가면 이건 구라야.
매도 체결.
어, 올라가면 구라야, 이거. 쭉쭉 떨어져야 정상으로. 어.
어? 어? 이럴 때 보통, 어, 초보자분들이나 개미분들은 어, 이거 큰일 났다. 쭉쭉 올라가겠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요거라도 손해보자고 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못 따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러는 거야. 쭉 갑자기 또 이제 뚫고 내려갑니다. 보세요. 인정? 근데 지금 에스앤피가 올라간다고 또 뻥카를 쳤어요. 얘는 거의 구라야. 다시 본전됐고. 자, 타이밍 왜 못 잡아? 타이밍을 못 잡으면 어떻게 수, 수익을 어떻게 낼까, 형들? 어. 자, 파란 점 붙었지. 한 줄만 더. 지금 계약수가 거래량이 좀 많이 줄긴 했네요, 확실히. 야, 에스앤피 거래량이 어마어마하네. 아니요, 괜찮아. 조금 더 지켜봅니다. 지금 그냥 매수로 갈아타면은 족밥 되는 거야. 내가 그렇게 해서 맨날 어 손실할 손실 볼 때 엄청 크게 손실 봤어. 에이, 조용해. 이게 어떻게 매수야. 그림은 매수가 맞아. 근데 이거는 물렸다고 하면 어떻게 물린 건데 계약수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액이 어, 마이너스 향해 가고 있으니까 좀 쩔릴 텐데, 어, 예. 여기 이쯤 이제 좀 찍었으니까 이제 파란 점 나왔으니까 에스앤피에서 매수 가고 바로 이제, 예, 쭉쭉, 어, 매수가 저긴데, 이게 여러분들이랑 저랑은 틀린 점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굉장히, 어, 제가 잃을 거라고 상상하고 계시겠지만은, 어, 저의 그 이십 년 도박 인생, 갬블러의 촉을 믿습니다. 분명히 다시 떨어질 거라고. 한번 올라가면은 떨어진다. 저기 해갖고 깔끔합니다. 예. 예. 나쁘지 않아요. 다시. 야, 갑자기 또 왜 이러냐. 아. 야, 갑자기 이거 좀 빨간 점 이빠이 붙네. 매도 타이밍 잡고 딱 들어왔는데. 칠육이이에. 아, 여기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 상승세네 또 이거. 얼마 정도 되면 털어야 되지? 지금이라도 털어야 되는 게 맞나?
일 대니까 한 백오십 정도만 해서 털어도 줄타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매수.
야, 이게 또 거짓말같이 또 뱅커네.
항상 그랬잖아요. 계속 떨어지다가 오르면서 막 흐지부지하게 마감돼서 매도를 잡을 만큼 잡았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매수 시점을 보거나 아니면 짧게 계속 보는 건데, 그 짧게 보는 자체를 흐름이 깨졌으니까 매수로만 보는 거예요. 이거 계속 버티시기보다 과감하게 잘라내시고 지정가로 날리세요.
네.
매수로.
좀만 더 보면 안 되나? 지금 여기 갑자기 좀 주춤하거든?
예.
주춤해. 이러다가 또, 어. 아, 족바, 나, 씨. 와.
이게 제일 힘든 건데 이럴 때 빠르게 빠르게, 아, 부금 왜 이러냐. 어제 기억해보시고 그제 한번 기억해보세요. 이렇게 물려서 한 방향 타면은 버티다가 갔잖아요.
어디 볼게.
네? 오늘 갈비님은 안 오셨나요?
야, 이건 아닌데 진짜. 밑에서 못 받쳐주네.
每天都需要你的。